식중독 주의! 냉장고 보관에도 위험!
아, 또 상했네.
버려지는 식량 눈덩이!
돈이 얼만데 이거. 아유, 아까워서 어떡해.
이젠 진공! 진공 포장! 진공 보관하세요! 무선으로 바로바로 진공! 무선으로 어디든지 편하게! 진공으로 공기 쏙 빼서 보관하니까 신선함이 오래오래! 생고기도 신선하게! 과일도 처음처럼! 잡곡도 눅눅하지 않고 보관도 간편하게! 물가 폭탄 시대! 식재료 버리지 않고 끝까지 먹는 비결! 진공 포장! 냉장고 속 공간이 확 늘어나는 깔끔함까지! 지금 시작하세요!
무선으로 빠르고 강력하게 진공이 가능합니다. 보세요. 무선인데도 강력하게 순식간에 진공 완료! 자동 밀봉으로 물샐 틈 전혀 없는 진공 효과. 두부같이 바스러지기 쉬운 재료도 수동으로 마음껏 조절이 가능합니다. 헬로제인 무선 진공 포장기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상에서 냄새나고 금방 버려지는 비싼 식재료, 이젠 무선으로 바로바로 진공! 무선으로 어디든지 편하게! 공기 쫙 빼서 진공 보관하니까 세균 및 습기를 차단! 신선함이 더 오래오래! 포장백 올리고 버튼 하나면 오케이! 내가 잡고 있을 필요 없이 알아서 진공하고 밀봉까지 한 번에! 상하기 쉬운 과일, 변하는 감자, 비린내 나는 생선도 고기도 쫙! 곡물들은 진공에서 상온 보관! 건어물도 종류별로 쫙쫙! 양 많은 대파도 진공에 두면 훨씬 오래 먹겠죠?
진공해 두니까 아주 오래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요. 진짜 돈 번 기분이에요.
간편한 무선인데도 캔도 순식간에 강력 진공! 수박도 반통을 쫙! 큰 닭 두 마리도 진공하는 어마어마한 캠! 잘라 쓰고 또 잘라 쓰고 계속 재활용되니까 너무 경제적! 초슬림, 초경량, 세련된 디자인! 생고기도 신선하게, 과일도 처음처럼! 명절 제사 때마다 남는 음식도 진공 보관! 동태전도 쫙! 나물도 쫙 진공! 배추도 산소 차단! 볶음밥 재료도 카레도 한 끼 포장으로 본족 싱글족도 편하게! 약 진공 기능으로 국물 음식도 진공 오케이! 물김치, 사골육수 진공해서 자식들 반찬 택배 포장해도 셀 염려 없으니 걱정 끝!
캠핑 갈 때 착착착 들고 가면 음식 정말 위생적이겠죠? 필요한 만큼만 수동 진공 가능해. 두부도 문제없고 빵, 샌드위치도 오래오래 먹다 남은 반찬도 용기채 보관 가능하니 더욱 편하겠죠? 또 있습니다. 과자, 봉지채 밀봉, 설탕, 봉지채 밀봉, 다양하게 모두 사용 가능. 냉장고 속 공간이 확 늘어나는 깔끔함까지. 걱정 많은 직구 제품 NO! 납, 헥센 불검출, 케이씨 인증받은 헬로 제인 진공 포장기 본체, 충전 케이블, 중형 포장백 오십 장, 대형 포장백 열 장을 더! 이 모두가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사놓고 버려지는 식재료 너무 아깝잖아요. 이제 진공 포장으로 오래오래 냉장고 정리까지 덤으로 헬로제인 무선 진공 포장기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무선으로 바로바로 진공! 무선으로 어디든지 편하게! 진공으로 공기 쏙 빼서 보관하니까 신선함이 오래오래! 생고기도 신선하게! 과일도 처음처럼! 공기 쫙 빼서 진공 보관하니까 세균 및 습기를 차단! 신선함이 더 오래오래! 잘라쓰고 또 잘라쓰고 계속 재활용되니까 너무 경제적!
진공해 두니까 과일도 채소도 고기도 변질될 염려가 적어서 버리는 일 없고 정말 알뜰해요.
명절 제사 때마다 남는 음식도 진공 보관! 동태전도 쫙! 나물도 쫙 진공! 배추도 산소 차단! 볶음밥 재료도 카레도 한 끼 포장으로 본족 싱글족도 편하게! 간편한 무선인데도 캔도 순식간에 강력 진공! 수박도 반통을 쫙! 큰 닭 두 마리도 진공하는 어마어마한 캠! 필요한 만큼만 수동 진공 가능해. 두부도 문제없고 캠핑 갈 때 착착착 들고 가면 음식 정말 위생적이겠죠? 납, 헥센 불검출, 케이씨 인증받은 헬로 제인 진공 포장기 본체, 충전 케이블, 중형 포장백 오십 장, 대형 포장백 열 장을 더! 이 모두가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상에서 냄새나고 금방 버려지는 비싼 식재료, 이젠 무선으로 바로바로 진공!
무선으로 어디든지 편하게. 공기 쫙 빼서 진공 보관하니까 세균 및 습기를 차단. 신선함이 더 오래오래. 포장백 올리고 버튼 하나면 오케이. 내가 잡고 있을 필요 없이 알아서 진공하고 밀봉까지 한 번에. 상하기 쉬운 과일, 변하는 감자, 비린내 나는 생선도 고기도 쫙. 곡물들은 진공에서 상온 보관. 건어물도 종류별로 쫙쫙. 양 많은 대파도 진공에 두면 훨씬 오래 먹겠죠. 간편한 무선인데도 캔도 순식간에 강력 진공. 수박도 반통을 쫙. 큰 닭 두 마리도 진공하는 어마어마한 힘. 잘라 쓰고 또 잘라 쓰고 계속 재활용되니까 너무 경제적. 약 진공 기능으로 국물 음식도 진공 오케이. 물김치, 사골육수 진공해서 자식들 반찬 택배 포장해도 셀 염려 없으니 걱정 끝! 캠핑 갈 때 착착착 들고 가면 음식 정말 위생적이겠죠? 필요한 만큼만 수동 진공 가능해. 두부도 문제없고 빵, 샌드위치도 오래오래. 먹다 남은 반찬도 용기채 보관 가능하니 더욱 편하겠죠? 나 백센 불검출 케이씨 인증받은 헬로 체인 진공 포장기 본체, 충전 케이블, 중형 포장백 오십 장, 대형 포장백 열 장을 더! 이 모두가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